<laughs> 그죠? 앵콜 해주면 얼마나 좋아. 그 이 씨볼놈의 코로나 때문에 주둥아리를 다 막아놔가지고 사실 여자들 입 벌리기도 나빠요. 주둥아리 이렇게 고추, 고추장을 좀 발라놓으니까 움직이면 또 여기 묻어요. 번지고. 그래서 말도 잘 못해. 그쵸? 응. <laughs> 또 안, 이렇게 분단장 안 할 수도 없고, 아이고, 이놈 뭐 얼른 없어지든가 해야지. 살 수가 없단 게. 그지들이 안 죽고 살아있는 게 용한 거예요, 지금. 음, 참. 죽지 않을 만큼 그냥 벌어지더라고요. 어, 어떻게든, 음, 한 열 달을 아주 전전긍긍하고 살았어요. <laughs> 벌려놓은 것 많고, 아우, 지랄하고. 음. 그냥 우리 일하겠노라고요. 우리가 이제 이렇게 다니면 이런 자리를 그냥 공짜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무대 행사 같은 건 이제 초대를 받아서 돈을 받고 가지만 페이를 우리는 아, 자리값을 사실 사용료를 주고 해요. 출장장 같은데. 근데 그걸 하겠다고 다른 그지들이 먼저 한다고 팀장한테 돈질할까 봐 얼른 갖다 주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싹 수금 못했어요. 근데 그냥 망한 거지 뭐. 그치? 못 벌어서 망해. 수금한데 망해. 음, 참 버틴 게 용하다니까. 그죠? <laughs> 이제 내년에, 응, 내년에 이제 자 구례 산수유부터 해서 벚꽃도 경주로 갈 거예요. 경주 벚꽃. 어, 거기 갈 거예요. 그 경주 신라문화제. 어, 그리 갈 거예요. 어, 다 해놨어 내가 거기. 그거 전부 질러놨어. <laughs> 김해 가야문화제 갈 거예요. 응. <laughs> 김해 알았죠? 응. 아니 한양은 못 가. 이 씨불놈의 동네는 <laughs> 아우 거기는 그 한양은 뚝섬에서 한번 하다 망했시 우리. <laughs> 진짜 그런데 얼마나 좋아 뚝섬 같은데 그죠? 근데 우리 장애우 단체 어 이제 그 곰들이 그쪽하고 연결해서 이 열었는데 팀장이 잘못해가지고 이 들어도 돼. 근데 기름값까지 떼어먹고 간 시기가 있어요. 아주 누구라고 말해도 돼. <laughs> 아니 세상에 의견들이 안 맞는다고요? 어 거기서 그때 언니 왔었나?
얘기만 들었어요. 저, 저 아는 분들이 거기 계셨거든요.
얘기만 들었어. 아이고
그래갖고 다 뒤집어져가 하루 만에 그만이야 다.
비만 비만 안 오면요. 비만 안 왔으면 그건 내 나우발이거든. 어 비만 그때 엄청 안 왔으면 그냥 저는 발전기 내려서 내가 우리 방 공연했을 거예요. 근데 비가 어마어마하게 잡혀가지고요. 그냥 바로 접고 어디로 가, 내가 어디 갔냐면 저기 강원도에 절행사를 가갖고 한복 긴 걸 입고 막 가다 거기 비각수로서 털퍼덕 앉아갖고 했더니 주지스님이 내가 가운데 붕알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러니까 일어나서 가시면서 돈을 보살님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이러고 도망가시더라니까.
그런 얘기 들으면 짠해요.
<laughs> 그래 그랬어요. 세상에 감당이 안 되는 게 철퍽철퍽해서 그냥 앉아버렸어. 그냥 철퍼덕. 그래갖고 막 공연했더니 스님이 돈을 주시면서 보살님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이러고 그리고 못 앉아 계시더라고. <laughs> 그런 어, 일이 있었어요. 근데 진짜 뚝섬 같은 데서 하면 좋은데 그죠? 얼마나 좋아. 한번 한양에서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. 어, 공연 같은 공연을. 자 들어온 자 거봐 가게 바쁘대지. <laughs> 납치하러 왔어. 납치하러.
<laughs> 경례. 응? 아니 뭐 저기 저 신청곡 들어왔다면서요? 안 들었어요?
사랑님.
사랑님, 응, 사랑님 들어왔대요. 응. 자, 사랑님 저 그거 잘해요. 응. 차렷. 다시 삼 다시 삼, 어, 이걸로 해주세요. 경례. 아사. 리리리리리리리리 아하 몇 꿈이 돌고 돌아 사장님을 보았을까. 새벽 안개 이슬 베어 아라리 맺혔구나. 한올 한올 한 가슴 어디에 둘까. 그리운 마음 사랑의 전대. 안타까운 내 님이여 천구름에 몸실려 아 둥실둥실 뛰어올까. 저 바람은 내 맘일까. 강물 같은 이내 심정 사장님은 아시려나. 얼씨구 좋다. 몇 꿈이 돌고 돌아 사장님을 보았을까. 새벽 안개 이슬 베어 아라리 맺혔구나. 한올 한올 한 가슴 어디에 둘까. 그리운 마음 사랑의 전대.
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멈추시면 제정신 뛰어볼까. 저 바람은 내 맘인가 먹물같이 내 심정 사장님은 아시려나. 우리 님은 아시려나. 차려. 야, 세상에 멀리서들 이렇게 오셔서 또 멀리서 또 바리바리 싸가지고 오신 언니들 정말 아우 저는 음, 왜 주둥아리 막는 거 필요하대? 응. 그럼 얘기를 하지. 우리 잔뜩 있는데. 음, 그랬어. 아니 여기는 청정지역이라 주둥아리 안 먹어도 괜찮아라. <laughs> 카메라만 비추지 말어. 응, 괜히 잡으러 오니까. 아셨죠? <laughs> 자, 우리 계신님, 어, 그냥 우리 저기 한송호 매니저님하고 어, 골드님 어디 갔냐? 어, 정외덕? 어, 아, 사장님 했고 정외덕님, 아, 저기 신청곡이었네요. 네, 고맙습니다. 잘했지요? 네, 잘했어요. <laughs> 자, 신청 올려주시면 할 거고요. 어, 이제 저 뒤로다가 어벙이가 나오면 또 딩 굴릴 거니까. 어, 사실 이제 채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이도 있다 보니까요. 이제 묵은지잖아. 이제 겉절이지도 막 팔팔 근데 저는 이제 묵은지다 보니까 그냥 묵직하게 그냥 점잖게 하고 내려갈게요. 하, 아시죠? <laughs> 이 나이에 뛴다고 이쁘겠어. 굴른다고 웃기겠어. 그지? <laughs> 이뻐요? 네, 감사합니다. 어, 그러면 보랏빛 엽서 하나 줘보세요. 어, 보랏빛 엽서. 자, 요즘 신곡들이 또 신곡은 아닌데 미스터 트롯에서 그 이제 젊은 친구들이 그 좀 끄잡아내가지고 굉장히 이제 어, 홍보를 해서 많은 분들이 다시 알게 된 노래들, 그죠? 그런 것들이죠. 차려 경의.
보랏빛 엽서에 실려온 안기는 당신의 눈물인가, 이별의 마음인가, 한숨 속에 묻지 사연 지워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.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써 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. 고맙습니다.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써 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. 차렷. 경례. 고맙습니다.